우리 옆에 분들과 함께 이렇게 인사해 볼까요? 좋은 예배자가 됩시다. 네, 너무 목소리가 작은 것 같은데 다시 한번 밝게 웃으시면서 내가 좋은 예배자가 되겠습니다. 네. 오늘 본문은 귀신에 들려 말을 하지 못하는 사람을 예수님께서 고쳐주신 사건입니다. 그를 예수님께 데려오자 귀신이 나갔고 그가 말을 하게 됩니다. 귀신 들려 말 못하는 사람을 말을 하게 하는 것, 정말 극적인 상황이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행하신 그동안의 다른 이적들에 비해서 오늘 본문에는 그 어떤 부연 설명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마태가 오늘 본문을 더 적극적으로, 더 극적으로 이 사건을 만들려고 하면 과장해서 이 사건을 부풀릴 수도 있을 텐데 그러지 않았어요. 그럼 왜 마태는 오늘 본문을 간략하게 소개를 하고 있을까요? 뭔가 의도가 있겠죠. 예수님의 이적을 간략히 소개하면서 뭔가 본질에 더 집중하게 하려고 그런 것은 혹시 아니었을까 생각을 해봤는데요. 우리가 오늘 본문 말씀을 더 잘 이해하기 위해서 마태복음 9장과 12장에 나오는 귀신에 들려 말을 하지 못하는 이 사람을 예수님께서 치유하신 사건에 대해서 서로 대조해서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두 본문은 서로 한 쌍을 이루는 말씀 같지만 서로 비슷한 내용들이 있지만 또 다른 내용들을 서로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9장과 12장을 우리는 비교해 가면서 마태가 의도한 본질, 그리고 그가 전하려고 했던 메시지가 무엇인지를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마태복음 9장 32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나갈 때에 귀신 들려 말 못하는 사람을 예수께 데려오니. 여기서 그들이 나갈 때라는 말은 두 맹인이 나간 시점을 말하는 겁니다. 두 맹인이 집에서 나갈 때 귀신 들려 말 못하는 사람을 누군가 예수님께 데려왔겠죠. 그런데 마태복음 12장 22절은 9장 32절과 전혀 다른 시점에서 귀신 들려 말 못하는, 보지 못하는 사람이 예수님께 나옵니다. 그때가 언제일까요? 예수님이 바리새인들의 회당에서 나오시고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들이 병을 고쳐주시고 자기를 나타내지 말라고 경고하시면서 이사야 42장 1절 이하의 말씀을 하십니다.
오늘 본문에 기록이 되어 마태복음 12장 17절부터 21절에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보라, 내가 택한 종 곧 내 마음에 기뻐하는 바 내가 사랑하는 자로다. 그는 다투지도 아니하며 들레지도 아니하리니 아무도 길에서 그 소리를 듣지 못하리라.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아니하시기를 심판하며 이길 때까지 하리니 또한 이방의 <clears throat> 함을 이루려 하심이라. 요약하자면 예수님이 이사야가 예언한 종으로 메시아로 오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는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 이방의 하나님의 심판을 알게 하고 참된 평화와 안식, 기쁨을 주시는 분이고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는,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않으시는 그러한 사역들을 감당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마침 누가 예수님께 나오고 있습니까? 귀신 들려 눈 멀고 말 못하는 사람이 예수님께 나온 겁니다. 여러분, 타이밍이 아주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그러자 말 못하고 보지 못하던 사람이 말을 하고 보기도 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기적의 현장에 있던 사람들이 이 광경을 보게 되니까 그저 놀랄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이 뭐라고 말합니까? 이는 다윗의 자손이 아니냐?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만약에 예수님께서 기적을 행하시는 그 장면을 저와 여러분들이 직접 눈으로 목격하고 보았다면 예수님을 향해서 어떠한 반응을 우리가 취하는 것이 맞습니까? 당신은 다윗의 자손 메시아이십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게 맞잖아요. 그런데 오늘 본문의 무리들은 예수님이 행하신 기적을 보면서 놀라기만 하지 정작 오늘 본문에 어떤 뉘앙스로 이야기를 하냐면, 저 사람이 다윗의 자손으로 오시는 메시아야? 아니야, 아닐 거야 라는 이러한 부정적인 결론을 얻어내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그들은 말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해가 되세요? 그 기적의 현장에 있던 사람들도 예수님을 향한 그 어떤 기대감도 없었고 어떠한 확신도 그들에게 없었다는 겁니다. 사탄 마귀에게 사로잡혀 있으니까 영적으로 눈 어두운 소경이며 귀머거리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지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전혀 이해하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가 그토록 기다려왔던 메시아냐, 다윗의 자손이 맞냐, 이렇게 질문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마태복음 9장 27절을 보시면 우리들과 다르게 두 맹인은 예수님을 따라가면서 이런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자손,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고백합니다. 여러분, 이런 고백을 해야 진짜 믿음이 아니겠습니까? 이런 믿음을 우리는 참된 믿음이라 할 수 있겠죠. 두 맹인은 예수님을 향한 확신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예수께서 다윗의 자손으로 오신 메시아이기 때문에 내 눈을 고쳐주실 거라는 그 확신을 가지고 예수님께 나아간 겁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무리들은 귀신을 쫓아내시고 말 못하고 보지 못하는 사람을 예수님이 고쳐주셨는데도 그저 기적이 일어난 것을 신기해할 뿐 예수님께서 메시아가 아니냐라는 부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다는 겁니다. 그 당시에 바리새인들 사이에서 귀신을 쫓아내는 이러한 사역들을 예전부터 해온 것 같아요. 우리 한국 정서에는 귀신을 내쫓는다고 하면 무당을 불러 굿을 하고 또 점치고 귀신을 쫓아내는 것 정도로 우리는 생각합니다. 그래서인지 TV 드라마나 다큐멘터리 이런 TV 프로그램에서 무당의 일상들을 보여주기도 하고 또 그들이 귀신의 힘으로 미래에 있을 일을 예언하기도 하고 강한 귀신을 불러내서 약한 귀신을 이렇게 내어 쫓는 그러한 장면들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많은 귀신들 사이에 위계가 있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바리새인들 역시도 귀신들의 대장 바알세불 밑에 쫄따구 귀신들이 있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예수님이 행하신 그 기적을 보고는 귀신의 왕 바알세불의 힘으로 예수님이 귀신을 내쫓았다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겁니다. 마태복음 9장 34절에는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이 귀신의 왕을 의지하여 귀신을 내쫓는다 하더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12장 24절에 바리새인들이 무리들의 반응을 듣고 예수님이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지 않고는 귀신을 내어 쫓지 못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태복음 9장과 12장에 나오는 이 바리새인들은 예수를 메시아라 인정하기 싫은 겁니다. 메시아가 가진 권세와 그 능력으로 귀신에 들린 사람을 고치시는 것은 그들이 그저 못마땅해 할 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사역을 성령의 사역이 아닌 자신들과 같이 귀신의 왕 바알세불의 그 힘을 빌어 예수님도 귀신을 쫓아낸다, 그렇게 생각을 한 겁니다. 그런데 마태복음 12장 25절에 예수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르시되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마다 황폐하여질 것이요 스스로 분쟁하는 동네마다 집마다 서지 못한다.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26절에 무슨 말씀을 하십니까? 만일 사탄이 사탄을 쫓아내는 거면 스스로 분쟁하는 것이니 그렇게 되면 어떻게 사탄의 나라가 세워지겠냐? 그들에게 질문하시는 것이죠. 그리고 27절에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또다시 말씀을 전하시면서 내가 귀신의 왕이라고 하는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 거라면 스스로 분쟁하는 것인데 그렇게 해서 어떻게 그의 나라가 세워지겠냐? 반대로 그들에게 질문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12장 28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예수님께서 다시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가 그렇게 생각하는 것 전부 잘못 생각하는 거야. 나에 대해서 너희가 지금 잘못 알고 있어. 나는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냈어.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이미 너희 바리새인들뿐만 아니라 온 모든 사람들 가운데 이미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단순하게 부인하고 거부하는 것을 뛰어넘어서 성령의 사역을 모독하는 발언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을 그들이 미워할 수는 있지만 성령의 사역을 거부하고 모독하는 이러한 행위들은 하나님 앞에서 용서받지 못할 죄라는 것이죠. 지금 그런 소리를 바리새인들이 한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바리새인과 예수님의 논쟁의 핵심은 무엇이냐?
예수님이 성령을 힘입어 이적을 행했냐? 아니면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어 이적을 행했냐? 이것이 논쟁의 핵심이겠죠. 성령이냐 바알세불이냐. 이 논쟁을 통해서 예수님은 바리새인들과 무리들 가운데 가르쳐주고 싶으신 게 있으신 겁니다. 여러분, 그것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그리고 예수님께서 가지신 그 능력이 대체 누구로부터 왔는지, 어떻게 이러한 이적들을 행하셨는지, 예수님의 정체성을 이 사건을 통해서 더욱 분명하게 드러내고 싶으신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참된 목자가 누구인지 모르는 이 백성들을 옳은 길로 인도해야 할 사람들이 누구신지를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9장 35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시면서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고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면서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셨습니다. 이 모든 사역은 예수님께서 공생애 기간에 주로 하셨던 사역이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을 어두움 가운데서 불러내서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예수님, 그분의 아름다움을 선전하고 그분의 덕을 자랑하게 하시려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을 부르신 겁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오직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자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가 우리의 선한 목자가 되어 주셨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택하신 족속, 왕같은 제사장, 거룩한 하나님 나라의 자녀들, 백성들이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 세상 나라는 예수님과 같이 우리를 이끌어줄 선한 목자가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무리들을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면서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하고 있다, 기진맥진해 있다 말씀합니다. 그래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한 일꾼을 보내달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죠. 선한 목자가 없기 때문에 양떼를 잘 돌보는 예수님과 같은 참된 목자, 추수한 일꾼이 하나님 나라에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미 하나님 나라 가운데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로서 살아가며 우리 가운데 맡겨주신 그 양무리들을 옳은 길로 이끄는 참된 목자의 역할을 하기를 우리로 하여금 원하신다는 겁니다. 목사와 장로, 권사, 집사, 이런 직분자들만 참된 목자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예수님의 참된 목자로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라고 우리 가운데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은 저와 여러분, 그리고 우리 가정과 우리가 속한 공동체, 특별히 우리 교회 가운데 주시는 말씀입니다. 스스로 나는 꽤 괜찮은 사람이야 라고 우리는 착각 가운데 살아갑니다. 그러니까 어떤 문제가 생겨요? 내 의를 자꾸 다른 사람에게 드러내게 됩니다. 다른 사람과 자주 다투게 됩니다. 내가 맞아, 너는 틀렸어. 다른 사람을 비난하고 정죄합니다. 항상 내 기준에서 생각하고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목회자와 성도 사이에 갈등이 생기면 교회가 시끄러워집니다. 나중에 어떻게 될까요? 저는 이런 모습들을 많이 봤어요. 교회 성도들도 목회자들도 다 떠나게 되고 빈 건물만 남게 되더라고요. 우리는 스스로 우리의 모습들을 날마다 들여다 봐야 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인은 맞는지, 혹시 내가 바리새인과 같은 삶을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스스로 망하는 길을 선택해 그렇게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잖아요. 너희 바리새인들아, 이스라엘의 백성들의 그 영적인 상태가 귀신에 들려 앞도 제대로 보지 못하는 이러한 소경과 같고 귀머거리와 같구나. 너희는 스스로 싸우면서 스스로 망하고 있구나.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이 성령의 힘으로 기적을 행하셨음에도, 하나님 나라가 이미 그들 가운데 임하였음에도 예수님을 죽이려고 혈안이 되어 있지, 그들은 정작 예수님을 받아들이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여전히 포도주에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고 있지, 정작 자신들이 헌 가죽 부대인지를 모르고 있다는 겁니다.
새 포도주를 담기 위해서 새 가죽 부대가 필요한데 그것을 바꾸려고 하지 않으니까 새 포도주를 담지 못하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어떻게 해서든지 예수님의 그 허점을 드러내며 예수님을 죽이려고 혈안이 되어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예수께서 가시는 곳마다 분쟁을 일으키고 그 허점을 잡으려고 하고 있죠. 왜 그렇게 하려고 하고 있습니까? 그들은 예수님께서 가시는 곳마다 분쟁을 일으키고 허점을 잡으려고 하고 있는데 왜 그렇게 하고 있느냐는 겁니다. 귀신 쫓는 일을 하면서 모든 영광을 다 자신이 받아야 하는데 예수님께서 자신들이 해야 하는 그 일을 했다는 것이죠. 그게 안 입었고 질투가 나고 기분이 나빠서 분통하고 억울해서 그렇게 반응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내가 그동안 교회에서 얼마나 헌신적으로 섬겼는데 저 사람이 왜 내 자리에 앉아있지? 왜 내가 섬겨야 할 저 자리에서 왜 섬기고 있지? 왜 내 영광을 가로채는 거지? 내가 물질적으로 시간적으로 얼마나 많은 시간을 공들이고 교회를 위해서 희생했는데 왜 나를 향해서 이 정도의 대우밖에 해주지 않지? 우리는 이런 생각에 사로잡혀 있다는 겁니다. 바로 이것이 바리새인들이 가지고 있었던 교만이었습니다. 여러분, 교회는 세상 사람들이 모여있는 이기주의 그리고 공로주의, 그러한 사상을 가지고 있는 사교 집단이 아닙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서로 하나가 되어야 건강한 그리스도의 몸을 이룰 수 있는 교회라는 것이죠. 서로 은사에 맞게, 달란트에 맞게 서로 도와가면서 서로 협력할 때 하나가 되는 공동체가 교회입니다. 마태는 의도적으로 오늘 본문을 기록하면서 이 백성들의 긍정을 이끌어야 할, 옳은 길로 인도해야 할 바리새인들, 유대의 지도자들의 그 영적인 상태를 진단하게 하고 긍정적인 인식을 부정으로 바꾸려고 하는 그들의 모습을 지적을 하면서 오늘 마태복음을 읽는 독자들이 자기 자신의 모습을 현미경으로 들여다보는 것처럼 그렇게 들여다보게끔 하기 위해서 오늘 말씀을 기록하고 있는 겁니다.
바리새인들은 스스로 영적으로 어두운 길을 걸어갔지만 그 길을 가는 것이 스스로 옳다고, 그것이 옳다고 착각합니다. 그런 바리새인들이 여러분 과연 양떼들을 잘 돌볼 수 있겠느냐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물어보시는 거죠. 지금 이 시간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동일하게 물으시는 거예요. 마태복음 9장 36절 말씀입니다. 시작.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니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함이라. 여러분, 그럼 이스라엘의 양떼를 이끌어갈 목자는 누구라는 겁니까? 바로 바리새인이며 또한 저와 여러분들입니다. 우리라는 거예요. 바리새인들이 참된 영적인 지도자들이었다면 양떼들을 고통스럽게 하고 기진맥진하도록 그냥 내버려 두지는 않았겠죠. 그래서 양무리를 이끄는 참된 목자가 필요한 것이고 중요한 겁니다. 그럼 누가 양무리를 이끄는 참된 목자가 될 것인가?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한 영혼이라도 예수님께 인도하려는 그 아버지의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 한 사람이라도 예수님께 인도하려는 그러한 간절함이 있는 사람, 한 사람이라도 그를 믿음으로 바르게 세우고자 부단히 애를 쓰며 그를 위하여 기도하는 사람, 그 사람을 참된 목자로 그리고 지도자로 하나님이 세우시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사람이 지도자의 자격이 있겠죠. 저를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바로 내가, 바로 내가 선한 목자 되신 예수님을 따르는 참된 목자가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고백할까요? 바로 내가, 바로 내가 하나님의 마음을 품은 선교적 공동체, 선교적 교회를 세우는 예수님의 참된 제자가 되겠습니다. 바로 내가, 바로 내가 그 일에 헌신하고 희생하겠습니다. 이렇게 다짐하고 결단하는 우리 낙원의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